자본주의의 성장. 제11부 자본주의에 영향을 준 화폐. 안녕하세요. 중절모 아저씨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화폐의 통화 가치를 유지하기 위한 노력과 전략에 대해 각 시대별로 알아봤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금본위제를 선택한 서양의 제국주의가 어떻게 세계 경제를 제패할 수 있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6세기 서양의 식민지 개척으로 확보한 은은 해상 무역을 통해 화폐로서의 기능을 수행했습니다. 이는 은을 화폐로 사용하는 중국과의 교역으로 동서양 모두에서 은은 중요한 화폐로 자리 잡았기 때문입니다. 일조편법이 만든 화폐 은. 1. 은 화폐의 도입. 명나라 중기 중앙정부는 세금 및 각종 공과금을 은으로 납부하는 일조편법을 공표합니다. 명나라가 은을 화폐로 선택한 것은 구리의 부족으로 인해 구리화폐 발행 및 유통이 원활하지 않았고 구리보다 상대적으로 안정적이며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귀금속인 은을 구리를 대체하는 화폐로 선택했습니다. 2. 은을 확보하기 위한 해상무역. 명나라는 은을 얻기 위한 해상무역에 의존했습니다. 스페인이 남미에서 채굴한 대량의 은은 필리핀을 통해 중국으로 유입되었고 일조편법 초기 일본과의 교역으로 많은 양의 은이 중국으로 들어왔습니다. 일조편법을 제도화하고 해상무역을 통해 명나라 경제는 활성화되었습니다. 3. 청나라의 등장. 1644년 명나라가 멸망하고 청나라가 건국됩니다. 청나라는 명나라의 세금 제도를 받아들여 은으로 세금을 징수하는 은 기반 경제를 유지했습니다. 서양 국가는 중국의 차, 도자기, 비단 등의 제품의 수입을 원했고 청나라는 무역에서 은을 통한 결제를 선호해 국제무역에서 은이 중요한 결제 수단으로 사용됐습니다. 은과 국제무역. 1. 포토시 은광. 서양은 남미에서 은을 채굴해 막대한 부를 확보합니다. 스페인은 1545년 볼리비아에서 포토시 은광을 발견하면서 스페인이 유럽의 패권국으로서의 지위를 유지하는 경제적 기초가 됩니다. 2. 은의 국제적 흐름. 스페인과 서양 국가들은 남미 식민지에서 채굴한 은으로 필리핀의 마닐라에서 아카풀코 무역을 통해 유럽에서 수요가 매우 컸던 중국의 차, 도자기, 비단과 아시아의 향신료를 수입하면서 막대한 은이 중국과 아시아 국가로 유입됩니다. 16세기 중반 일본은 세계 은 생산량의 약 30%를 차지했고 중국과 일본 간의 무역이 활발해지며 중국 경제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은과 국제정세. 1. 패권 경쟁과 제국주의. 서양이 대항해 시대를 열며 중국, 아시아와 무역에 필요한 은을 확보하기 위해 남미 국가들을 식민지로 만들면서 패권 경쟁을 하기 시작한 경제적 요인이 은이었습니다. 2. 은이 임진왜란을. 중국의 명나라가 일본과의 무역 봉쇄로 인해 1592년 일본이 한반도의 조선을 침공하며 발생한 임진왜란도 경제적 측면에서 보면 은을 통한 무역의 분쟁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3. 은과 국가의 흥망성쇠. 유럽에서는 남미의 포토시 은광에서 막대한 은을 확보하던 스페인이 은광의 채굴량이 급감하면서 쇠퇴하기 시작해 네덜란드와 영국으로 패권이 넘어가게 된 경제적 이유라 볼 수 있습니다. 동양에서는 중국의 명나라가 임진왜란 이후 급속히 쇠퇴하며 청나라가 등장하게 된 원인을 경제적 측면에서 본다면 은의 유통과 교역의 문제가 원인으로 작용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은은 금본위제가 실시되기 전까지 국제통화로서 역할을 수행하며 국제정세에 막대한 영향을 줬습니다. 청나라의 패망과 은의 역할. 1. 무역 불균형과 은의 유출. 청나라와의 무역에서 서양 국가들은 끊임없이 중국의 차, 비단, 도자기를 수입하면서 은본위제인 중국의 대량의 은을 무역 대금으로 지불하면서 무역 불균형이 심화되었습니다. 영국은 중국과의 무역 불균형을 해결하기 위해 인도에서 생산한 아편을 중국에 밀수하기 시작했습니다. 청나라는 아편으로 인한 심각한 사회적 문제와 함께 은의 대규모 유출로 재정난을 겪기 시작했습니다. 2. 아편전쟁. 청나라는 아편 밀수를 막기 위해 강력한 조치를 취했고 이에 대한 반발로 영국이 중국을 공격하면서 아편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전쟁에서 패한 청나라는 영국과 난징 조약을 체결하고 영국에 막대한 배상금을 지불해야 했고 상해를 포함한 5개 항구를 개항해야 했습니다. 3. 청나라의 몰락. 아편전쟁 이후 청나라는 서양 열강들과의 전쟁에 패하며 약해졌고 중국 내 정치 불안으로 인해 청나라의 체제는 붕괴되고 만주족이 세운 청나라는 멸망하게 됩니다. 결국 은 유출로 인한 경제적 불안정성은 청나라의 몰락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4. 은본위제에서 금본위제로. 16세기부터의 국제화폐는 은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1821년 금본위제를 실시한 영국이 아편 정쟁에서 승리하면서 국제통화는 은에서 금으로 넘어가며 영국은 금본위제를 통해 세계 경제를 금으로 통합하면서 19세기 세계 패권국이 됐습니다. 만약 영국이 아편을 중국에 수출하지 않고 아편 전쟁에서 중국이 패하지 않았다면 은의 경제인 동양의 경제는 어떻게 변화했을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중절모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